하신데도 불구하고 불초 소생의 사무소 개소식에 이렇게 많이 참석해 주시고 격려를 해 주시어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그동안 저는 괴산의 정치가 발전보다는 과거로 돌아가는 상황을 보면서 적은 힘이지만 국민을 위해 봉사하고 발전 대안을 모색하여 국민과 함께하는 군의원이 되고자 출마하게 되었습니다. 어려움 속에서 희망을 가지고 열심히 사시는 여러분 속에 부족하지만 겸손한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군의원은 무엇을 해준다가 아니라 주민과 같이 노력하며 계획을 세워 함께 달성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간의 지역 봉사 활동과 살아온 경험을 바탕으로서 여성으로 정직하고 꼼꼼하게 군 예산을 심의하고 그 예산이 주민이 원하는 곳에 사용되게끔 책임과 의무를 다 하겠습니다. 여성 특유의 정직하고 섬세한 생각으로 의정에 임하고 참신하고 진정한 마음으로 국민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함께 하겠습니다. 주민 여러분들의 한 분 한 분 힘을 아낌없이 모아주신다면 봉사하는 일념으로 더불어 활기차고 행복한 괴산군 만들기에 온 힘을 다 하겠습니다. 여러분 많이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조혜숙.